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. 골로새서 1장 24절 말씀. 아멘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이 고난을 기쁨으로 감당했다는 고백을 마음에 새깁니다. 주님, 저의 삶 속에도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 때로는 억울한 상황 속에서 낙심할 때도 있고 감당하기 힘든 무게 때문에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바울이 고난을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였던 것처럼 저 역시 주님의 나라를 위한 고난이라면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. 제 눈에 보이는 고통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하옵소서. 작은 희생과 눈물이 누군가의 믿음을 세우고 복음이 전해지는 씨앗이 될 것을 믿습니다. 제 삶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그 길을 걸을 때 성령의 위로와 능력으로 늘 붙들어 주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감사함으로 살게 하시고 고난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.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